자, 다음 파트는요, 이제 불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불교. 고대 불교의 특징은요, 나라를 지켜야 하느니라 호국불교였고요. 왕권 강화에 영향을 주었다. 전륜성왕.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왕이 곧 부처니라. 나를 중심으로. 그러니까 불교, 부처님을 믿는 게 그 왕을 믿는 거나 마찬가지지. 이런 어떤 왕권 강화에 이 불교가 활용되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죠. 고구려의 개혁군주 누가 있습니까? 바로 소수림왕. 신라의 개혁군주 누가 있습니까? 바로 법흥왕. 모두 다 불교를 수용하거나 공인했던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왜? 그건 뭐냐면 왕을 중심으로 해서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한 어떤 그런 의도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복습하는 거야. 여러분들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 복습하는 거야. 새로운 거 하는 거 아니야. 자, 고구려의 개혁군주 바로 불교를 수용했던 바로 소수림왕. 네, 그렇죠. 율령 불교 태학, 율령 불교 태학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후에 고구려 광개토 태왕의 시대를 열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백제를 볼게요. 백제는요, 언제 불교가 수용되냐면요, 바로 침류왕, 예, 근초고왕 그 뒤쪽입니다. 예, 침류왕 때 불교가 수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그러니까 백제의 어떤 불교 유산 중에 대표적인 게 있다면 부여에 가시면요, 여기가 사비야. 백제의 도읍지는 어떻게 한다고? 한성, 웅진, 사비. <laughs> 네. <clears throat> 자, 한성, 웅진, 사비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 사비 부여에 가시면요, 정림사가 있어. 그 정림사 5층 석탑, 와우, 너무 멋있다. 정림사 5층 석탑. 이 정림사 5층 석탑은 여러분들 유일하게 고대 탑 중에서 유일하게 한 번도 그 안 내부를 개봉해보지 않은 정말 1000년 이상의 한 400, 500년의 역사를 아직도 여전히 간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탑을 한번 열면요, 그 안에 고대사의 비밀이 나오거든요. 정림사지 5층 석탑은 유일하게 그 비밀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다. 저는 그래서 정림사지 5층 석탑을 가면요, 내가 정림사 5층 석탑을 바라보는 느낌이 아니라 정림사지 5층 석탑이 저를 바라보는 느낌이에요. 그 1500년의 역사, 그 시간 동안 서 있었던 거 아니야. 그 앞에 내가 고작 100년 살까? 어? 고작 몇십 년 살 나 같은 존재가 그 앞에 서 있다는 게, 아, 이건 뭐 감히 내가 너를 보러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여러분들 그 부여에 가시면요, 정림사지 5층 석탑, 예, 1500년 전에 그 고대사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그 탑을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익산에 가시면요, 미륵사가 있습니다. 오호, 이 미륵사에서 볼 수 있는 그 이야기는 선화공주와 서동의 러브스토리. 네, 여러분 아시죠? 예, 선화공주는 난 몰래 서동을 안고 알레리 껄레리 알레리 껄레리, 뭐 옛날에 했던 그 야한 노래, 서로 이 사랑을 나눴다는 그 야한 노래. 요거 이제 서동이 이제 부르게 해가지고 결국 이 선화공주를 신라 궁궐에서 쫓겨나도록 만들잖아요. 예, 지금으로 본다면 여러분들 이건 SNS에다가 거의 검찰각입니다. 검찰각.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 당시에는 어쨌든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 선화공주와의 어떤 러브 스토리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이 미륵사입니다. 익산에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이 서동이 누구냐면 바로 백제의 무왕이에요. 이 무왕이 정말 말 그대로 싸운 무자 아니겠습니까? 막 밀어붙이면서 신라를 압박했던 그런 시대가 있었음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라를 볼게요. 신라는 언제 불교를 수용하느냐? 바로 제가 얘기했습니다. 법흥왕 이차돈의 순교. 아무도 불교를 믿으려고 안 하는 거예요. 이 신라는 나고 굉장히 보수적이거든요. 왜냐면 이게 고립되어 있는 시기잖아요. 위쪽에는 고구려 있고 옆쪽에는 백제가 있으니까 어떻게 바다로 나갈 수 있는 그 길 자체가 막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기의 어떤 전통을 중시하는 그런 모습들. 근데 불교는 외래 불교 아니겠습니까? 외래 종교 아니겠습니까? 외래 종교가 들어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이 많았겠죠. 이 거부감을 어떻게 깰 것인가? 내가 곧 부처가 되어야 할 텐데 이 법흥왕으로서는 어떻게 하면 이걸 깰 것인가? 고민 고민하다 차돈아, 너가 좀 힘을 좀 써줘야 되겠다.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요? 아마 이 목에서 흰 피가 나왔다는 얘기는 우유를 머금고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건물 이 뒤에서 궁녀들을 통해서 이 꽃가루를 뿌리겠다. 그러면서 너의 목을 탁 쳤을 때 그 기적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 너가 좀 희생해야 되겠다. 뭐 이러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 이차돈의 순결 계기로 해가지고 법흥왕은 불교를 또 공인할 수 있었다. 자, 그 다음에 이 진흥왕 때 가면요. 진흥왕, 바로 이 신라의 전성기 왕. 이때는 이제 황룡사. 우와, 어마어마한. 경주에 가시면요, 정말 가장 큰 사찰이 바로 이 황룡사가 아닐까. 그 황룡사의 그 구층 목탑. 아파트 30층 높이. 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높이를 갖고 있는 이 9층 목탑을 선덕여왕 때 만들었더라라는 거. 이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그런 거예요. 사실 이 642년이 굉장히 중요한 해거든요. 이 642년도에 이 백제가 막 밀고 들어, 백제 의자왕이 막 또 신라 막 압박하고 있었고요. 정말 이 신라로서 위기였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선덕여왕이 구층목탑을 세워요. 이거는 상징이에요. 변하겠다라고 하는 상징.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역사 속에서 그 신라의 몸부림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라. 정말 그 누가 신라가 이 삼국 통일을 하고 누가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그 신라가 삼국 통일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건 뭐냐면 끊임없는 변화의 욕구예요. 내가 변하겠다는 욕구, 내가 해내겠다는 어떤 욕구, 이 구층목탑을 딱 경주 한복판에 세워가지고 모든 신라인들한테 그 시대의 그 시대 정신을 공유한 거예요. 우리 신라가 삼국의 주인이 되겠다. 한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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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층에다가 우리가 정복해야 될 그 나라들의 어떤 그 이름을, 의미를 부여한 것이죠. 이걸 우리가 이걸 정복하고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한반도의 진정한 주인이 되겠다. 이거 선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정말 이런 어떤 의지의 어떤 표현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상징적인 어떤 그런 모습들이다. 선덕여왕 때 말했던 상징적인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얘기했죠? 변화하고 싶어요? 그럼 뭔가 하나 하세요. 아까 제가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지만 뭔가 이 칫솔질을 할 때도 내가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을 한번 해보는 어떤 그런 의지의 표현이죠. 의지의 표현. 그런 의지의 표현을 선덕여왕이 한 겁니다. 뭐 물론 이 구층목탑은 이 몽골, 고려시대 때 몽골에 의해서 불타긴 합니다. 자, 그리고 화랑도. 여러분 잘 아시지만 진흥왕 같은 경우에는 또 이 화랑도, 우리 배웠던 내용이죠. 이 화랑도를 또 개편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 바로 원광의 세속오계 뭐 이런 게 연결됩니다. 화랑도. 자, 발해 이제 요거 이제 삼국시대 공부했고요. 예, 아하, 삼국시대는 바로 이렇게 호국 불교, 나라를 지키는 어떤 그런 불교, 왕이 곧 부처라는 어떤 그런 상징 속에서 이런 많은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구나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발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북국시대입니다. 발해는요, 고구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뭐 석등이라든지, 와, 이 석등 같은 경우도 엄청, 엄청 커요. 엄청 커. 장난이 아닙니다. 네. 기본적으로 몇 미터 이렇게 위로 봐야 돼요. 아, 이게 발해하고 왜냐면 고구려의 영향을 받다 보니까 스케일이 커요. 그 다음에 이불병좌상. 자, 이불병좌상은, 아, 네, 참. 이불병좌상 했더니 누가 선생님, 이불을 덮고 있진 않던데요. 거주요. <laughs> 이불병좌상이란 두 명의 부처님이 병좌, 서로 같이 앉아있는 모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네, 이불 덮고 있는 부처님이 아닙니다. 아셨죠? 네, 이불병좌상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발해예요. 그러니까 여기 사진 나오면 아, 이건 발해 거야 이렇게 여러분들이 유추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일신라로 가보겠습니다. 자, 원효입니다. 원효. 자, 원효는요, 일심, 화쟁, 아미타 신앙을 추구했던 그런 인물이 되겠습니다. 자, 원효도요, 이 당시에 당대 지식인이에요. 당대 지식인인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원효의 베프, 바로 의상이 되겠습니다. 원효와 의상은요, 당나라로 불법을 구하러 떠났습니다. 자, 그런데 가는 도중에 너무나도 목이 말랐던 원효, 아, 어디 물이 있단 말인가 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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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는데, 이게 웬일이야? 아주 하얀 바가지에 아주 찰랑찰랑찰랑 아주 투명한 그 물이 담겨 있었던 거예요. 그 물을 벌컥벌컥벌컥 마십니다. 너무 너무 시원하고 너무 맛있다. 그리고 한잠 자고 일어났더니 이게 웬일? 그것은 바로 해골물에 담긴 썩은 물이었더라. 그때 원효가 깨달았습니다. 아니, 이것이 무엇이란 말인가? 분명히 어제 내가 먹었던 그때는 맛있는 맑은 물이었는데 왜 지금 일어나 보니 이것은 썩은 물이 되었던가? 어차피 어제의 물과 오늘의 물은 똑같았는데 왜 내가 느낀 것은 어제의 물과 오늘의 물이 다르단 말인가? 그것은 모두 다 내 마음속에서 달려있기 때문이다. 아하, 그렇구나. 나를 깨닫는 것, 나를 각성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진리를 깨닫는 것이구나 라고 느끼면서 친구 의상, 나는 이제 깨달았으니 더 이상 갈 곳이 없네. 빠이빠이 하고 헤어졌다라는 이야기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 해골물의 주인공이 바로 이 원효가 되겠습니다. 근데 원래 실제 얘기는 해골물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야기. 요 이야기가 점점 점점 전래되면서 갑자기 극적인 해골이 등장했다는 이야기. 요건 제가 한번 사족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어쩌면 이 원효는 깨달았어요. 아, 모든 것은 바로 일심! 모든 것은 마음에서 나온 것이다. 화쟁! 이것도 다르고 저것도 다르지만 본질적으로는 같은 것이다. 해골물, 맑은 물, 하지만 본질적으로 물이라고 하는 같음에서 나온 것이다 라고 하는 화쟁. 이 모든 것들이 다 조화를 이루어서 서로 싸우는 것들 같지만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것들이 다 화쟁을 준 이야기하면서 이 민중들 속으로 들어옵니다. 예. 아미타 신앙이 뭔데? 이게 뭐냐면요, 바로 극락세계, 천국을 관장하는 부처님이 계세요. 그분이 아미타 부처님이에요. 원효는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그 앞쪽에 있었던 이 삼국시대의 불교는요, 예, 왕중심의 불교예요. 이 왕중심의 불교입니다. 기층 민중들은요, 불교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한자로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인도, 중국을 거쳐서 들어왔으니까 한자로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기층 민중들이 그 한자를 어떻게 읽습니까? 부처를 알고 싶어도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오로지 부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귀족들의 어떤 전유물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건 너무 불공평하잖아. 살아서도 잘 먹고 잘 입고 이 귀족들은 그러는데, 골품제에 의해서 잘 먹고 잘 살고 그러는데 죽어서까지 그들은 극락세계에 갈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불공평하잖아. 그때 원효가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다. 너희들 지금 현실 속에는 못 살겠지만 죽어서는 극락세계에 갈 수 있느니라 방법을 알려주겠다. 소리 높여 외쳐 아미타! 아미타를 외쳐라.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외치면 모두 극락세계에 가리라. 얼마나 쉬워요. 극락세계에 갈 수 있는 방법, 열심히 공부하지 않아도 나무 아미타불 외치면 갈 수 있다고 하니까 민중들은 그냥 열광하는 거예요. 거의 이 원효라고 하는 인물은요, 이 당시에 BTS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완전 열광. 원효가 가는 곳곳마다 이 민중들은 거의 미치는 거예요. 원효 대사 오셨습니다. 그럼 또 원효가 또 같이 노래도 불러요. 으쌰 으쌰 그냥 노래도 이렇게 부르면서 노래도 막 지어 춤도 추면서 정말 야 이거 기인인데? 라는 모습을 보일 정도로 정말 이 지식인이 민중 속으로 그냥 쑥 들어와서 그 민중들과 함께 하려는 그 모습들을 보여주었던 그런 지식인 원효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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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 공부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스스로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뭔가 성공을 하고 싶지만 그 성공의 모습이 뭔데? 좋은 차 타는 거야? 큰 집에 사는 거야? 좋은 거 먹는 거야? 글쎄요, 뭐 제 기준이긴 하지만 그게 인생의 전부를 채울 수는 없더라고요. 인생에서 전부를 채울 수 있는 정말 가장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할 때, 이때가 가장 큰 행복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좀 더 살아봐. 지금은 좀 물질적인 거에 좀 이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관심이 있겠지만 좀 살아봐. 나도 살아보니까 물질이 나를 채우지는 못하더라고. 진짜 진짜 채울 수 있는 건 사람다워지는 거더라고. 사람인이 뭐예요, 여러분들? 이 한 사람, 두 사람이 서로 기대고 있는 모습 아니야. 그럴 때 비로소 서로 의지하고 서로가 하나가 될 때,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라고요. 그때 비로소 사람다워지는 거라고요. 바로 그런 것들을 실천했던 인물이 바로 이 원효다. 그 많은 배움, 그 공부했던 이유가 바로 그층 민중들의 극락세계를 갈 수 있는 길을 인도해 주기 위해서 그는 끊임없이 공부했고 끊임없이 춤추었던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 원효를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의상은요. 아, 이분은 정말 공부 진짜 많이 하신 분이죠. 네. 사실은 원효는 중간에서 이제 유학길을 이제 그만두셨지만 의상은 끝까지 가거든요. 네. 아주 공부에 정말 많이 하신 분. 그래서 이 어떤 불법의 원리 이런 것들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입니다. 화엄종이라는 어떤 종파를 또 확립하는 데 도움이 됐고요. 그 다음에 부석사를 세웁니다. 네, 부석사. 영주에 있죠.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최고의 절집이 바로 부석사다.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부석사 무량수전 그 배흘림 기둥에 기대요. 여러분들 무량수전 그 배흘림 기둥에 가시면요, 요거 한번 만져보시고요. 아, 이때 부석사에 쭉 올라가세요. 쭉 올라가시면 맨 마지막에 그 무량수전 거기 부처님 계시거든요. 거기 그 기둥, 배흘림 기둥이 돼 있어요. 그 배흘림 기둥에 손을 타치하기 전까지 절대로 뒤를 돌아보시면 안 돼요. 절대로. 그 입장료 매표소에서 표 사신 다음에 쭉 한참 올라가셔가지고 배흘림 기둥에 손을 딱 만지기 전까지는 절대 뒤를 돌아보시면 안 됩니다. 뒤를 돌아보면, 아, 요건 제가 네, 직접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큰일 날 뻔했네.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의상은요 또 관음시장, 관음신앙, 예. 관세음보살 있잖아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은 아까 아미타 부처님은 극락세계 관장하는 것이고요. 관세음보살은요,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의 모든 소원을 들어주겠다라고 약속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거 얼마나 영리한 구호입니까? 그죠? 살아서는 관세음보살이 내 소원을 들어줄 것이고 죽으면은 아미타 부처님이 극락세계로 인도해 줄 것이니 소리 높여 외쳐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다 해결되는 거야. <laughs> 이 당시에. 그래서 바로 불교의 대중화를 이루어냈더라 라고 하는 거. 여기 이제 원효와 의상이 이 당시에 혁혁한 거. 그러니까 이전까지 어떤 불교는 오로지 이 왕들, 귀족들의 불교였다면 원효와 의상에 의해서 이제 불교가 기층 민중들 속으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다. 이게 얼마나 큰 업적입니까? 여러분들 전쟁통 아니었습니까? 삼국시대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막 싸우는 시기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죽어나갔을 거고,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슬펐을 거야.
그 고통과 슬픔과 그 배고픔에 연민에 있는 많은 백성들에게 걱정하지 마라. 죽어서 극락세계 갈 수 있고 살아서는 관세음보살이 도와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는 정신적 어떤 위안을 줄 수 있다는 것. 물론 이 정신적 위안이 어떤 물질적인 어떤 그 해결책은 아니겠지만 정말 그 바닥까지 내려가 있는 그 기층 백성들에게 어떤 정신적인 위안을 줄 수 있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원효와 의상. 이 사람들이 공부한 이유는 바로 이런 목적에 의해서 공부를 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도 공부하는 이유가 조금은 좀 다른 차원, 꿈 넘어 꿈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저는 늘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혜초는요, 아우, 대단하신 분이에요. 왕오천축국. 네, 가신 거죠. 네. 왕오천축국, 오천축국이란 여러 나라를 다니시면서 쓴 기행문 혜초가 남기셨습니다. 예. 인도까지 가는데 여러분들, 네, 어떻게 가셨을까요? 주로 걸어가셨겠죠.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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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걸어, 또 걸어, 또 걸어 이렇게 가신 모습들. 저도 좀 따라쟁이 해가지고 저도 걸어서 걸어서 동해바다까지 한번 가보고 싶어요. 예, 걸어서 바다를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나중에 한번 같이 가실라요? 왜? <laughs> 네. 그래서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거의 중국을 통해 가지고 인도까지 가시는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 당시에 이분들을 보면 우리가 힘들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감히 이렇게 뭐 이렇게 명함 내밀기가 참 힘들어요. 이분들을 보면 와, 뭐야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이 당시에 이제 여러분 잘 알죠? 통일신라 시대 그 불국사 석굴암. 네. 아, 불국사 석굴암, 통일신라 불교의 3종 선물 세트. 불국사가 있고 그 안에 탑이 있고, 예, 그리고 석굴암. 아, 옛날에 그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 갔는데, 아, 그때는 이 걸어서 그 토함산까지 석굴암까지 올라갔던 그런 기억이 나. 아침 새벽 4시에 선생님들이 아, 막 그냥 때리면서 깨우시는데, 아, 질질 끌려서 올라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좋아요. 아, 옛날에 내가 왜 질질 끌려서 올라갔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 바로 통일신라 불국사 석굴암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기억나요? 통일신라 말기적 상황 속에서 이제 중앙에서 진골 귀족 간의 왕위 다툼이 벌어지고 골품제도의 모순 속에 의해서 능력이 있지만 올라갈 수 없는 사람들이 드디어 들고 일어나더라. 그들이 누구였더라? 바로 호족이었고 육두품들이었더라. 그들이 이제 정신적인 어떤 그 서포트 해주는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선종이더라. 자, 이게 뭐냐면요. 불교에는 이 교종과 선종이라는 게 있습니다. 교종은 말 그대로 교리 중심이에요. 문자 중심이에요. 문자 중심. 예, 선종은 뭐냐면 말 그대로 선, 예, 참선, 예, 참선. 예, 이건 바로 예, 참선, 예, 참선을 하는 어떤 그런 그러니까 꼭 글자를 보지 않더라도 참선을 통해서 부처님의 세계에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이 말은 뭐냐면 사실은 문자를 공부하게 되면은요, 문자를 읽을 수 있는 사람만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하지만 참선을 통해서는 그렇지 않아도 되잖아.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게 바로 선종이라면, 이 말은 곧 뭐냐면 어떤 논리로 이어지냐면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 누구나 다 왕이 될 수 있다는 논리로 연결되는 것이죠. 봐봐. 앞에 이 골품제의 어떤 그 신라시대 때는 누구나 다 왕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오로지 경주 김씨만이 왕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게 골품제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나 경주 최씨야. 그래, 육두품 집안이야. 나는 절대 왕족이 될 수 없어요. 왜? 아무리 능력, 우리 할아버지 최치원이야. 진짜 똑똑한 사람이거든. 우리 집안이 그런 사람이야. 그렇지만 우리는 왕족이 될 수 없다고. 왜? 내 골품제에 의해서 우리는 골이 아니라 품이기 때문에, 육두품 집안이기 때문에. 아, 정말 힘들어 죽겠어. 자, 그런 골품제를 깨는 논리가 바로 선종이에요. 누구나 다 왕이 될 수 있다. No no no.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왕이 될 수 있다는 논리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바로 저 골품제 피해자들은 바로 이 선종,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 참선을 통해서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이 선종에 열광하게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왕이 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주는 이론이니까. 그래서 선종이 통일신라 말기엔 유행했고요. 그 다음에 풍수지리가 또 유행하는 풍수지리. 뭐냐면 경주의 기는 이제 쇠했다. 내가 있는 이곳 전주에서 이제 새로운 기운이 펼쳐지고 있다. 내가 있는 이곳 송악 개성에서 새로운 기운이 펼쳐지고 있다. 이게 바로 풍수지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호족들이 힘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뭐 이제 그 선종의 발달 과정 속에서 이제 구산 선문, 9개의 산, 유명한 9개의 산에 있는 선종 사찰들 이런 걸 볼 수가 있고요. 승탑은 뭐냐면 참선을 해야 돼요. 참선. 참선할 때 그 지도자, 선생님이 중요하거든요. 그걸 지도해 준단 말이에요. 그 선생님을 기리기 위해서 탑을 만들었습니다. 왜 스님들은 돌아가시면 몸에서 이렇게 돌멩이 같은 게 나오나 봐요. 예, 그런 걸 사리라고 하는데 그 사리를 모셔놓은 탑을 승탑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선종이 유행했다는 근거는 바로 이 승탑의 유행을 통해서도 알 수 있겠죠. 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어쨌건 불교, 삼국시대의 불교는요, 왕중심의 불교였는데 남북국시대로 오면서 특히 통일신라 같은 경우 원효의 의상에서 이 불교의 대중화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불교 한번 살펴봤고요. 자, 우리가 지금 천신신앙, 우리는 하늘의 족속이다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불교를 통해서 왕권을 강화하라 라고 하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볼까요?